날라리DAVE.
Whew! What's poppin', 날라리 fam? 날라리DAVE is back again, once again. Super casual. 수면 바지를 입고 영어를 가르쳐주는 이런 채널이 유튜브에 또 어디 있을까요? 영어를 배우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얼마나 즐겁냐기 때문에 막 선생님인 척하고 하는 게 저는 사실 크게 의미 없다고 봐요. So be super casual. 엄청나게 캐주얼하게 엄청나게 실용적인 단어를 하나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슬플 때 뭐라 그래요? 막 되게 우울하고 막 칙칙하고 막 처지고 막 이런 상황이야 내가 지금. 그러면은 다들 뭐라 그래요? I'm really sad. I'm sad. I'm gloomy. I'm depressed. 이렇게 말을 하겠죠? 근데 요럴 때 또 쓸 수 있는 단어가 국내에서 절대 배울 수 없었지만 모든 원어민들은 다 알고 있는 그런 단어 하나 오늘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오늘의 단어는 mopey예요. Mopey. Mopey 하면은 뭔가 딱 듣기만 해도 밝은 단어는 아니죠. 그래서 mopey 하다고 해서 우울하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날씨도 너무 후지고 그냥 전반적으로 그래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. 이렇게 말을 한다면은 you know, because the weather was so bad and everything, I was feeling mopey. 이렇게 말을 하면은 나 우울했어. 기분이 안 좋았어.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음악 같은 것도 야, 나 이 음악은 좀 별로야. 너무 우울한 것 같아. 이렇게 말을 하면은 Yo, I don't like this song. This song is too mopey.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So, you know, I don't like this song. 나 이 노래 별로 안 좋아. Because it is too sad 혹은 it is too mopey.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Sad 대신 mopey를 꼭 써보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Stay strong, 날라리 fam. 브라 빠빠빠.
날라리DAVE.